방정식 얘가 있습니다. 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어, 얘 뭐? 근이야. X의 값이야. 알겠니? X 여기가 여기가 알파 베타라고. 이해돼? 할 때 알파 곱하기 베타 하세요. 고유선 어떻게 해야 돼?
아, T로 치환.
야, 그치?
밑을 같게 한 다음에 T로 치환.
분리가 안 되지. 밑을 같게 해. 그러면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네.
그리고 얘 내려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내려오지. 이 얘 없어지고. 됐니? 이제 치환. 치환하는데 뭐가 범위 없으니까 바뀔 거 없다. 그치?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고, 어? 인수분해 되네? 이, 사, 팔.
마이너스 사.
안 돼?
돼요.
안 되는데? 어, 되네. 사 플러스 이는 영.
플러스 이.
이제 로그 얼마? 이에
X는 사.
x가 알파지. 근이라 했으니까.
알파는 사.
알파는 얼마? 사. 로그 이에 베타는 마이너스 이.
베타는 마이너스
그럼 알파는 얼마?
이.
이에 사, 응?
아, 팔, 아니, 십육.
십육.
십육. 제발 바로 보자고. 알겠니? 베타는 이에 마이너스 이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어, 사분의 일. 알파 베타 곱하면 알파 베타 곱해달라 그랬지, 그치?
사.
그래서 사.
사.
됐어?
세종 십육.
안 돼.